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과학 강의하는 정수민 선생인데요. 자, 이제 수능인데요. 자, 수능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커리큘럼 이번 시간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작년 수능은요, 매우 어려운 시험이었죠. 예, 한 10만 명이 넘게 시험을 봤는데, 자, 만점자 수는요 40명이 안 됐어요. 그리고 1등급 컷은 42점이야. 그러면 2점짜리를 포함해서 세 문제를 틀려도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어려운 시험이었어요. 자, 그러면 올해 수능은 어떻게 출제가 될까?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죠. 자, 그런데 자, 선생님이요, 선생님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1등급을 받을 수 있게 강의를 준비했거든요. 자, 먼저 커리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자, 여러분들 위해서 자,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인데요. 자, 이 선물은 뭐냐면요, 바로 서브노트예요. 서브노트. 생명과학 1의 내용을 다 담고 있는데요. 자, 이 서브노트를 여러분들이 신청하면 선생님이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주려고 합니다. 자, 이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동안 개념 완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7시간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개념을 단숨에 빠르고 쉽게, 자, 한눈에 쏙쏙 들어올 수 있게 선생님이 자료를 구성을 했는데요. 자, 교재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개념을 다 이렇게 손으로 다 써서 정리를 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근수축 문제, 막전위 문제가 조금 난이도 있게 출제가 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막전위 문제 푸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되는 원리에 대해서 이렇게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거든요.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기 바라고요. 자, 유전 어렵죠. 그렇죠? 예, 가계도 문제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는데, 가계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 핵심적인 원리, 바로 이런 내용이라는 것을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해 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서브노트를 가지고 스피드 개념 완성 강의를 공부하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선생님의 그 개념 완성 강의를 듣지 않고 다른 선생님의 강의를 듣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서브노트는 신청해서 받아가지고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정리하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예.
자, 올해 수능 어떻게 출제될지 아무도 모르죠. 자, 그런데 20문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지금 개념을 묻는 문제 14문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출제가 되는 문제가 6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6문제가 다 어렵냐? 그렇진 않아요. 3문제 정도가 중간 정도 난이도, 그 다음에 3문제가 고난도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올해 자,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이와 같은 패턴은 항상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올해 수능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라고 한다면, 자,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출제되는 그 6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는데 그 6문제 중에서도 2문제는 풀만하고요. 이 4문제가 좀 어렵거든요. 킬러 4문제. 실제 우리가 시간을 배분할 때도 킬러 4문제 푸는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킬러 4문제를 잘 풀 수 있게 여러분들이 방학 동안에 공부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이 4문제를 풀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1등급, 더 나아가서 만점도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개념을 묻는 문제는 실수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풀어낼 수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킬러 문제, 여러분들이 4문제 중에서 최소한 2문제 정도는 풀 수 있어야지만 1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수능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될 거냐라고 한다면, 자, 방학 동안은요, 여러분들이 개념과 기출을 완벽하게 기출문제까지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개념 완성 강의를 통해서 개념을 정리하고 또 단원별로 해당하는 기출문제를 풀어서 여러분들이 기출 완벽하게 풀 수 있게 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자, 개념과 기출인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개념 완성과 one shot one kill. 자, 먼저 개념 완성 강의에서 다뤄지는 내용부터 살펴볼게요. 교재가 세 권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개념편, 문제편, 몸풀 가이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자, 먼저 개념편 교재부터 볼게요. 자, 개념을 다 정리해 놨고요. 이렇게 빈칸으로 개념을 확인할 수 있게 했고요. 자, 그리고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고 예제 문제까지 풀어볼 수 있게 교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배운 내용을 가지고 수능 기출문제를 풀 수 있게 이렇게 개념편 교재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문제편 교재거든요.
자, 이 테마별로 지금 단답형 문제, 빈칸 채우기 문제, OX 문제, 자, 그리고 선다형 문제까지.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서 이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배우고 익힐 수 있게 선생님이 준비한 교재입니다. 자, 무조건 반사에 대한 자료가 제시되어 있고 이렇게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게 했고요. 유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세포 분열 과정에 관한 자료가 나와 있고, 자, 관련된 단답형, 빈칸 채우기, OX, 선다형 문제 이런 식으로. 예, 가계도도 마찬가지야. 가계도도 지금 이 문제를 풀어가면서 가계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던 내용을 적용해서 그대로 풀어갈 수 있게, 예, 이걸 풀면서 그 내용을 익힐 수 있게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문풀 가이드예요. 문풀 가이드. 자, 이 문풀 가이드 교재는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학생들이 많이 좋아하는 교재인데, 자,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요. 지금 보면 주제별로 전략적으로 풀이를 어떻게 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자세하게 이렇게 정리해 놨고요. 자, 이 내용을 연습할 수 있는 예제 문제들을 준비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 배운 이 방법을 가지고 수능 문제에 그대로 적용해서 풀 수 있게, 예, 어떻게 풀리는지 이런 것들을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교재에는 앞에서 설명한 내용, 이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많은 도움이 되겠죠? 예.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든 1등급을 굳히기 위한 문제까지 여러분들이 풀어볼 수 있게 했으니까요. 이 방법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고 그리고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간다면 올해 수능 문제 여러분들이 잘 풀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one shot one kill인데 one shot one kill 기출문제 해설 강의야. 자, 기출문제는 매우 중요하죠. 자, 문제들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전과 같은 연습을 해볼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2026학년도 수능, 그 다음에 6월 모의평가, 9월 모의평가 문제, 모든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가 담겨져 있으니까요. 문제를 풀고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정리해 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 개념을 먼저 공부하고요. 단원별로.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풀고, 자, 또 다음 단원으로 가서 개념을 공부하고 기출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방학 중에는요, 개념과 기출 완성을 하기를 바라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심화 문제풀이에요. 그리고 모의고사까지. 자, 이것까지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1등급, 그렇죠? 더 나아가서 만점까지도 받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문제풀이는 자, 기본적으로 지금 출제가 되는 문제들 중에서 중간 난이도 문제, 막전위 문제, 근수축 문제, 유전에서는 DNA 상대량 변화와 관련된 문제. 자, 이 세 문제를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게 준비한 강의가 바로 미드라이너 3 강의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중간 난이도 문항 세 문항을 풀 수 있게 될 거고요. 자, 이 문제까지 푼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거의 확실하게 1등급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생명과학에서는요, 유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 유전 문제는 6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6문제가 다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두 문제는 좀 쉽고 두 문제는 중간 난이도, 두 문제가 어려워요. 보통 17번과 19번으로 나오고 있는 가계도 돌연변이 문제, 이게 어려운데요. 자, 유전 문제를 잘 풀어낼 수 있게, 자, 유전 문제 푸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게 준비한 강의가 바로 유전 스나이퍼 강의예요. 자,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한다면 유전 문제가 술술 풀리는 즐거움을 맛보게 될 겁니다. 자, 심화와 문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명과학원 자신감을 갖게 될 거고요. 또 실전과 같은 연습을 할 수 있게 준비한 디 아카이브 모의고사까지 여러분들이 풀어본다고 하면 올해 수능 준비 충분할 것으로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예. 자, 선생님이 준비한 커리큘럼에서 사용되는 교재인데요. 자, 선생님과 함께 자, 공부해서요. 자, 올해 수능 확실한 1등급, 더 나아가서 만점까지 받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면서요. 자, 그러면 자, 선생님과 함께 자, 공부를 시작하도록 합시다.